자, 상대 퀘스트고요. 저도 퀘스트고. 자, 대, 대륙, 대륙 도적이에요. 대륙 도적. 자, 복주기. 복주기 나가서 살면은 다음 턴 밀고 자고 지려요 또. 기습만 안 맞으면 살아요. 친다고? 해적 나오려나? 뭐야? 왜 쳤지? 안 쳤어요. 좋아요. 튀어나와봐.
어디로 데려다 줄까?
자, 게이득 박죠? 이거 연계 못해요. 게이득 봤어요. 아니, 이건 이득을 봐도 너무 빨라.
어디로 데려다 줄까?
아니, 벌써 깨, 벌써 깨나? 아, 두 개네. 왜 두 개가 됐지? 세 개였는데? 이걸 다시 들고 가질 않겠죠? 이거 내는 거 있잖아요. 이걸로 끌려 나오면 낸 거 아니죠? 끌려 나오면 낸 거 아니겠죠? 끌고 와. 그렇죠. 이거 낸 거 아니에요. 그러면. 낸 거 아니에요. 자, 게이득 봤죠? 두 번이나 게이득 봤어, 이걸로.
내 발명품이 마음에 들지?
자, 마법이 얼마나 급하면 동전 풋내기를 합니까? 자, 동전 풋내기 상대의 심리를 알려주는 거죠. 얼마나 궁지에 몰렸으면 동전 풋내기를 해.
생각해보자.
삼 디를 맞춰놔 짜증나요.
훌륭합니다.
자, 절개도 막 여기다 쓰고 있고요. 급하다는 거죠. <laughs> 지금 멘탈이 나갔어, 상대가. <laughs> 상대가 멘탈이 나갔어. <laughs> 멘탈이 나간 게 느껴지지 않나요?
내 발명품이 마음에 드.
아, 근데 풋내기를 복사해 온 건가?
박물관에는 초대받은 손님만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
이거는 거의 이겼죠? 질 확률이 거의 이제 영 퍼센트죠.
내 발명품이 마음에 드.
또 절개 쓴다고? 또 절개. <laughs> 막해, 막해.
전시물에는 손대지 마십시오.
어우, 이제 바꾸네. 그래봐야 라그나로스 나오고요.
난투는 한번 아끼고요. 일단 변신 때려. 잘가.
전시물에는 손대지 마십시오.
그래, 쭉쭉 깔아. 다 깔아, 다 깔아. 그 다음에 난투 쓸게. 다 깔아, 그래. 한, 한 장 더 없니? 한 장 더 없니? 그래. 그래, 그래. 잘한다. 그래, 죽지 마, 죽지 마. 살아있어야 돼. 그래.
관리인 작동을 중단합니다.
죽지 마. 그래. 그거야. 형이 무서운 거 보여줄까? 이렇게 치면 되게 무서울 거야. 어, 나만 살았어, 또, 게다가.
영리한 판단 항복하겠습니다.
아, 팔 급이야. 아, 팔 급 별 두 개고요. 자, 오늘 이제 막, 막판 가겠습니다. 예, 난투 실력, 완전 실력이죠, 저거.
근데 난투 상대 거 살았어. 저 일부러 상대 보라고 또 몸으로 찍으려고 그랬어요. 격돌하고 몸으로 또 찍으려고 그랬거든요.
가로시, 그 상대는 마예브.
또 대륙 도적이네.
누구도 제 분노를 피할 순 없습니다.
승리가 아니면 죽음을.
복주기에 구울 질이고요. 근데 요원이 안 보이네. 요새 요원 안 쓰나요? 도, 도적? 이거 한 대 왜 쳐놓는 걸까요? 자, 구울각 되게 예뻐요. 와, 몸을 안 찍네.
어디로 데려다 줄까?
왜 몸을 안 찍고 하수인을 버렸을까요? 이해가 안 되는데.
룩타 로갈.
야, 하하맨으로 깨겠다 이러다가 씨. 와, 사 턴 만에 깼어. 미친다 미친다. 오진다 오져. 이번 판은 안 되겠는데. 벌써 변신할 텐데. 다 깔아놓고 변신하려나?
아, 기수. 손패 지렸다 아주. 씨. 이번 판은 안 되네. 상대 손패 너무 좋아요.
칼춤을 시작하자.
아, 절개.
어디로 데려다 줄까?
아이, 개이득충. 씨.
칼춤을 시작하자.
근데 상대도 무서워서 많이 깔진 못해. 죽음의 메아리가 있네. 이런 된장.
글쎄.
와, 씨, 몸으로 때려잡는다. 아, 저기 죽음의 메아리가 나와가지고 하필이면. 아, 원래 이거 죽었어야 됐는데.
도끼를 휘두를 시간이다. 제사 제로.
어, 톤종주 할 뻔했다. 아, 눌렀어. 아, 된장을 이거 하고 이거 쌌어야 되는데. 아, 아, 된장을. 아, 이거 쌌어야 되는데. 아, 이런 바보 같은 놈 다 이긴 걸. 이거 쌌으면은, 아, 바보 같은 놈아. 아, 바보 같은 놈. 아, 바보 같은 놈. 이거 쌌어야 되는데. 자, 실력 게임도 가나요? 실력 게임 가나요?
이젠 뭘 할까?
아, 참읍시다. 오, 야.
훌륭합니다.
오, 야. 오, 잠깐만요. 난투에서 얘가 남으면 게임 끝나거든요. 실력 게임, 실력 게임 갑니까? <laughs> 난투에서 얘가 남으면 끝나. 끝났어. <laughs> 아, 진짜. 오늘 또 개꿀잠 자겠네.